진각종립 위덕대학교 제10대 총장 보성 정사 취임식이 9월 25일 오후 2시 교내 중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취임식에는 설립종단 진각종 통리원장 능원정사, 종의회 의장 증혜정사, 현정원장 대원정사, 교육원장 정법정사, 전 위덕대 총장 회성정사 등 종단 스승들과 위덕대 정법원장 성제정사, 진각종 총금강회장 정명각자, 박용선 경북도의회 의원, 김일만 포항시의회 의장, 이다영 포항시의회 의원, 선상신 아시아투데이 부회장 등 학교 관계자와 신교도, 정관계 인사들이 함께했습니다. 취임사에서 보성 정사는 우리 대학은 지방소멸이라는 시대적 과제와 학령인구 감소, 지방대학의 재정위기, 지역사회와의 관계 재정립이라는 구조적 문제로 존립 자체가 위협받고 있다며 그러나 이 위기를 회피하거나 견디는 데 그치지 않고 혁신과 도약의 전환점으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함께 나아가는 대학, 학생 성공을 책임지는 대학이라는 슬로건 아래 공존의 철학, 학생 성공의 교육 철학, 변화와 혁신의 경영 철학이라는 세 축을 중심으로 위덕대학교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열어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진각종 통리원장 능원정사는 축사에서 위덕대 제10대 총장으로 취임하신 보성정사님을 축하드린다며 부처님 곁에는 항상 보살님들이 장엄하듯 위덕대에는 학교법인 회당학원이 그리고 그 뒤에는 설립종단 진각종이 함께 장엄하고 있다. 세 기관이 서로 손잡고 위덕대학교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 함께 서원하고 나아가자고 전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박용선 경북도의회 의원과 김일만 포항시의회 의장도 축사를 통해 보성정사의 취임을 축하했습니다. 또한 취임식 후에는 진각종 통리원장 능원정사와 회당학원 이사장 상명정사가 각각 위덕대 발전기금 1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어 위덕대 총장과 전법원장, 불교문화학과, 이음벤처스, 대학가족회사, 졸업생 등이 십시일반으로 마련한 8,880만 원의 발전기금도 함께 전달됐습니다.